동서남북 사방으로 성령의 바람이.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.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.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. 스가랴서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. 이 땅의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당신을 통해 이 땅의 저주를 청산하고 복을 선포하기 원하십니다. 당신을 통해 동서남북 사방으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 세상 권세와 마귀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선포합시다.